라스베가스 씨이에스에 다녀왔다. 이게 뭐냐면 각 회사에서 올해 신기술이나 새로운 제품들을 공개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가전박람회다. 말이 가전이지 아이티 회사, 자동차 회사 가리지 않고 참여하는 전세계급 기술 자랑회라고 생각하면 된다. 뭐 뉴스에서도 자주 떠들어댔으니 대충 본 사람들도 많을 거다. 뭐 기술이 어쩌고 회사의 비전이 어쩌고 하는 재미없는 이야기들이야. 뉴스나 방송을 통해 봤으니 나까지 그런 딱딱한 이야기할 필요는 없잖아. 나는 역시 내 저렴한 눈높이에 맞춘 가십과 뒷담화로 씨이에스에 대한 후기를 전달하고자 한다. 역시 이런 게 재밌잖아. 자, 그럼 CES 방문기 빠르게 간다. 첫 번째 주제, 이십삼 년 기대되는 가전제품 탑삼. 현장에 가면 정말 무지막지한 브랜드들과 그 브랜드들에서 쏟아지는 미친 듯한 신제품들의 홍수다. 하지만 복잡한 거 싫어하시는 우리 형님 누님들을 위해 귀곰이 선정한 이십삼 년 기대되는 제품 탑삼를 떠먹여드리겠다. 순전히 내 기준이니 선정 과정의 객관성 의미 부여를 하지는 말자. 엘지 슈 스타일러. 개인적으로 올해 내가 가장 기대하는 제품 중 하나다. 솔직히 신발 케어 상품은 이미 삼성 슈드레서도 있는데 뭐 특별한 게 있냐고 물어볼 수 있다. 사실 이 슈 스타일러 본체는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예상에 삼성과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다. 스타일러와 에어드레서의 차이 정도일 것 같은 느낌이랄까. 내가 진짜 탐내는 건 이 슈 스타일러와 세트로 살 수 있는 이 슈 케이스다. 이게 신발을 보관하는 슈 케이스들은 기존에도 있었다. 근데 이 엘지의 슈 케이스의 결정적 차이는 이 신발이 돌아간다. 아, 이게 진짜 간지지. 방에 들어왔는데 조명 뿜뿜하는 케이스 속에 신발이 돌아가고 있어. 아, 친구들이 보면 이거 미치는 거야. 인테리어 덕후로서 이런 슈케이스처럼 가전이 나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된다는 거, 이게 기계라는 장르적 한계를 돌파하고 영역을 확장하는 가전의 미래라고 본다. 비스포크와 오브제로 촉발된 냉장고 깔맞춤 대전처럼 말이지. 그런 의미에서 진짜 본체는 이 작동부가 아니라 케이스라고 생각한다. 진짜 혁신은 화려한 기술적 진보가 아니라 인간의 본질적 욕망을 담아낼 수 있는 작은 변화다. 에코플로우 이동형 냉장고와 냉온풍기. 드론 세계 일 위 기업 디지에서 배터리 부분을 담당했던 세 명의 전문가가 뛰쳐나가 만든 휴대용 파워 뱅크 기업이 에코플로우다. 이 에코플로우 부스에서 만난 두 가지 제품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 바로 이동형 냉장고와 냉온풍기다. 먼저 이동형 냉장고의 경우 배터리 전문가들답게 자체 배터리가 탑재된 냉장고를 제작했다. 그 말은 이거 전원 꼽지 않아도 자체 전력으로 냉장 보관이 가능하다는 거다. 그것도 무려 이십사 시간 동안이나. 크, 미쳤다. 거기에 이거 얼음까지 얼릴 수 있고 냉동칸도 운영할 수 있다. 물론 이럴 경우 냉장만 할 경우보다 지속시간은 절반 정도로 떨어진다고 하지만 뭐 이 정도만 돼도 혜자급 성능이라고 본다. 진짜 이번 여름 캠핑러들 침 흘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릴 정도로 좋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거 이번 씨이에스에서 혁신상 받은 제품이다. 태양광 패널 연결하면 잘하면 무한연속 사용도 가능해 보인다. 이 제품의 경우 이동형 냉온풍기다. 마찬가지로 자체 배터리가 탑재되어 충전 후 무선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데 냉풍과 온풍 모두 가능한 제품이다. 냉풍의 경우 아홉 시간 정도 가동이 가능해 한여름 캠핑 시 밤에 더워서 잠 못 자지 않도록 도와준다. 실제로 이 제품이 탑재된 캠핑카 내부를 확인해봤는데 에어컨처럼 차가운 바람까지는 아니지만 신선한 기운 정도는 느껴질 정도의 온도를 유지해줬다. 이 정도면 진심 한여름 캠핑에는 선녀가 따로 없을 수준이었다. 온풍기의 경우 아무래도 전력 소비가 커서 냉풍만큼의 지속시간을 유지하지는 못한다고 하지만 파워 뱅크 플러스 전기장판과 함께 사용한다면 극동계 스텔스 차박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다. 어찌됐건 온냉 두 개의 기능을 하나의 제품으로, 그것도 배터리가 내장된 제품으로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획기적이었다. 로보락 에스에잇 프로 울트라. 사실 내가 내 돈 칠백만 원 태워서 이 베가스까지 열 시간 개고생하면서 날라온 이유가 로청 덕후로서 매년 씨이에스에서 공개하고 있는 로보락의 로봇 청소기 신제품을 내 눈으로 직접 보기 위해서였다. 로보락의 경우 세계적으로 로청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으로 마치 로봇 청소기계의 애플 같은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다. 그만큼 매년 신제품의 타 브랜드에서 찾기 힘든 신기술을 꼭 하나 정도는 접목시키는데 요게 요게 또 그걸 찾는 게 꿀잼 포인트거든. 이게 큐와이에스 두 가지 라인이 있는데 갤럭시로 치면 에이와이에스처럼 보급형과 고급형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뭐 어찌됐건 우리에게 중요한 건 제일 잘난 놈이잖아. 이게 로보락의 메인 기함급 모델 에스에잇 울트라 모델이다. 아우, 내가 너 보려고 태평양을 건넜다. 일단 내가 가장 궁금했던 건 바로 걸레 구동이 어떻게 변했을까였는데 이건 이전 세대의 고속진동 걸레를 그대로 계승했다. 고속진동이 나쁘진 않은데 사실 이 회전형에 비해 물리력이 좀 약하다는 의견들도 좀 있어서 혹시 바뀌진 않을까 했거든. 라이벌인 에코백스도 진동형에서 자동 세척 기능이 있는 모델들은 회전형으로 바꾸는 추세라 로보락도 어떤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진동형의 최대 장점인 리프팅을 통해 바닥 세척과 러그 세척을 한 번에 다 할 수 있다는 장점을 포기할 수는 없었는지 형태에서 큰 변화 없이 그대로 유지하는 것 같다. 롤러가 좌우로 움직이며 걸레를 빨아주는 레이저 프린트기 같은 세척 메커니즘에도 큰 변화가 없었다. 다만 이전 모델 최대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조 시스템이 업그레이드가 됐다. 타청소기들 다 열풍 건조로 빠르게 말려줄 때 혼자서 자연바람으로 말리겠다고 한 일명 자연건조 사태로 인해 이전 세대의 경우 쉰내에 취약했었다. 로보락도 뒤늦게 이런 사실을 인지했는지 부랴부랴 추가 열풍 건조 키트를 덧붙이는 형태로 보완했었다. 이번 모델의 본체 스테이션은 사실 이전 모델과 거의 달라진 점이 없는데 자체적으로 열풍 건조를 탑재해 추가 금액 내고 키트를 더 사서 붙여야 하는 눈물의 똥꼬쇼는 이제 할 필요가 없어졌다. 아이, 진작 좀 이렇게 하지. 사실 이번 세대의 최대 변화점이자 아까 말했던 신기술이 접목된 건 걸레 분야가 아닌 메인 브러쉬였다. 들춰보면 진짜 신기한 게 브러쉬가 두 개지요. 이게 원래도 다른 로청들 보면 이 메인 브러쉬 흡입구에 양말 같은 이물질이 빨려 들어가는 걸 막기 위해 메인 롤러에 틈이 있는 형태인데 이게 여기에 머리카락이 잘 끼거든. 이걸 바로 이전 세대에서 중간 틈이 없는 일명 스크류바 혁명이라고 불리는 통브러쉬 형태로 바꿔서 머리카락 끼임을 확 줄인 시도를 한 게 로보락이었다. 이거 작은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기술이다. 근데 이번엔 그런 스크류바 롤러가 두 개나 달려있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이물질을 빨아들인다. 이게 내가 사용을 안 해봐서 그냥 예상만 하자면 역시나 머리카락 등의 이물질이 덜 끼는 구조로 개발된 형태가 아닐까 싶다. 요건 나중에 한번 직접 써봐야 할 것 같다. 그리고 이 브러쉬 이름이 Duo Rollerizer Brush라고 쓰잘데기 없이 거창한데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메인 브러쉬가 리프팅이 된다고 한다. 이건 현재 나르왈의 최신 모델에 반영된 기술인데 청소가 끝난 후 더러워진 브러쉬를 들어서 스테이션에 복귀 시 바닥 재오염을 최소화하는 기술로 보인다. 형태가 달라진 만큼 흡입력도 더 강력해졌는데 이전 최대 오천백 파스칼의 흡입력에 구백 파스칼이 더 강력해진 육천 파스칼의 흡입력을 선보인다. 이번 모델은 전체적으로 이 흡입에 좀 힘을 더 준 느낌이랄까. 이번 세대의 이런 본체의 가장 큰 차이점 중 또 다른 하나는 로보락 팬들이 좋아했던 탈착형 물통이 본체에서 사라졌다는 거다. 대신 그 자리엔 적외선 센서로 보이는 후방 센서와 물공급 투입구가 자리를 차지했다. 이게 탈착형 물통이 있으면 작동하면서 지속적으로 걸레를 적셔주는 과정을 통해 물 사용 최적화가 가능해 타 브랜드 대비 작은 스테이션 물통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물 사용 효율을 극도로 끌어올려 물통 채워주는 주기가 상당히 길었었다. 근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번 모델에서 이 탈착형 물통이 제거됐다. 이 후방 센서를 통해 도킹 속도와 정밀도를 더 높이고 싶었던 건지 물통이 없어도 극강의 걸레 효율성에는 자신이 있는 건지는 이건 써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다. 그 외에도 원래도 원탑이었던 장애물 인식 회피 기술을 발전된 전면 카메라 센서를 통해 더 증가시켰을 것으로 보이는데 기존 로보락의 인식 기술의 약점이었던 반사가 있는 철재류 인식률이 향상되었는지를 확인하는 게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자, 이 정도 하면 진짜 궁금한 건 바로 귀곰아, 그래서 이 신모델 기다려 말어. 자나 일단 겉모습만으로 가볍게 찍먹만 해본 상황에서는 지금 당장 급한 사람들이 구매를 미뤄야 할 정도의 혁신까지는 솔직히 느끼지는 못했다. 다만 역시나 두고 봐야 할 건 저 듀얼 롤러의 활약상인데 이와 더불어 향상된 카메라 인식이나 알고리즘 등은 역시나 실사용을 통해 파악해봐야 할 것 같다. 그리고 가격도 관건이겠지. 두 번째 주제, 삼성 대 엘지의 승자는? 자, 뭐니뭐니 해도 가장 재미있는 게 싸움 구경 아니겠어? 아까도 말했지만 씨이에스가 각 회사의 자존심을 건 신기술을 펼치는 장이라고 했잖아. 그러다 보니 라이벌 회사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데스매치 장소가 바로 이 씨이에스라는 거지. 한 공간 내에 경쟁사들의 기술이 한눈에 비교가 되니까 방문한 사람들끼리 이번엔 어느 브랜드가 더 잘했어 라고 비교해보는 거, 이거 진심 개꿀잼이거든. 한마디로 유명 회사들의 기술력 유에프씨라고 보면 되는 거다. 유에프씨나 권투 같은 격투기의 꽃은 뭐야? 한방에 화려한 케이오가 나오는 헤비급 매치 아니겠어? 자, 이 씨이에스 맵을 보면 회사별 부스 크기를 볼 수 있는데 봐봐, 부스 체급부터 삼성과 엘지가 독보적인 크기의 CES 대표 헤비급 선수라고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매년 올해 이 엘지와 삼성 중 누가 승자냐라는 헤비급 타이틀 매치가 상당한 관심거리라는 거지. 자, 올해 매치 결과를 설명하기 위해선 약간의 사전 히스토리 설명이 필요한데 바로 작년 이야기다. 작년 CES 때 엘지가 실질적인 제품 전시가 아닌 텅 빈 공간에 큐알코드만 놓고 전시하는 일명 공기전시 사건을 일으키면서 그냥 케이오패 당했었대. 뭐 코로나 시국에 맞춘 전시라는 이유가 있었지만 아니 여기까지 와서 누가 큐알코드 찍고 앉아있냐고. 당연히 실제품과 기술 전시 중심의 삼성에 사람들이 몰리는 떡실 실패를 당했대. 여기까지가 작년의 이야기였고 올해는 그럼 어땠냐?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나를 포함 열 명 이상의 참석자들에게 직접 의견을 들어본 결과 이번 리턴 매치는 엘지의 판정승이라고 본다. 작년 충격의 케이오패 이후 정말 일 년간 이를 갈고 준비했다는 게 입구부터 느껴졌다. 휘어지는 오엘이디를 활용한 이 압도적인 파사드를 활용해 공 울리자마자 뇌가 흔들릴 만한 묵직한 어퍼를 꽂아 넣는데 그냥 초장에 승부 보겠다는 거지. 입구에서 이런 임팩트를 보여준 부스는 씨이에스를 통틀어 삼성을 포함해 어디든 없었다. 입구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사진 찍는 유일한 부스로서 정말 독보적인 존재감이었다. 그 입구를 지나면 가전 섹션에서는 칠 년 만에 리뉴얼되는 엘지 가전 최상위 라인인 시그니처 라인들이나 신형 오브제 라인들의 전시들로 가전 원, 투 앞면에 야무지게 집어넣는데, 그리고 중심에는 차별성 있는 기술력을 자랑하듯이 색이 변하는 무드업 냉장고를 중심에 빽빽하게 채워놓아 원, 투에 이은 묵직한 body block 콤비네이션을 완성시킨다. 다만 이 무드업 냉장고 내 예상에는 흥행은 좀 힘들지 않을까 싶다. 왜냐면 가격 때문에. 이거 가격이 무려 육백만 원대다. 엘지 메인 체급의 팔백 리터급 냉장고들이 삼백만 원대 제품들인데 이거의 거의 두 배인 거다. 게다가 무드업 이거 용량 육백 리터밖에 안 되는데 말이다. 물론 수만 가지 색조합을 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과 아이디어 대단하다고 인정한다. 근데 이거 무드업 기능이 냉장고의 본질적 기능 향상이나 편의성에 영향을 끼친 게 아닌데 가격이 무려 두 배가 된대. 아, 이건 좀 살짝 선 넘지 않았나 싶다. 일반적인 상황이었다면 모르겠지만 딱 맞춰 불어닥친 불황 시기에 겹쳐 이 가격이라면 쉽게 손이 가긴 힘들지 않을까 싶다. 아니 작작 비싸야지. 뭐 이건 이후 상황에 대한 사견이고 현장에서는 기술력을 보여주는 게 본질이니까 무드업 또한 확실한 유효타라고 본다. 티비 부분에서도 다양한 차력 수요를 보여줬는데 뒷면이 훤히 보이는 투명한 티비의 경우 꼭 집이 아니라 차량 내부랄지 여러 장소에서 다양한 활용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번에 엘지 부스 내에서도 엄청나게 힘을 줘 강조한 게 이 wireless 티비인데 이 고화질을 빠른 속도로 무선 송신해줄 수 있는 이 제로 커넥트 박스로 복잡한 티비선을 없앴다고 한다. 그 외에도 무려 백삼십사 인치짜리 마이크로 엘이디 티비의 무지막지한 크기 또한 인상적이었다. 거봐, 하면 잘할 거면서. 이에 반해 이번 삼성의 컨셉은 캄테크와 초연결이었다. 어, 이거 이름만 들어서 뭔가 연상이 돼? 딱 들어도 너무 두리뭉실하니 실체가 직관적으로 안 느껴지잖아. 한마디로 제품을 홍보하는 단일 전시품이 전혀 없었고 삼성 브랜드의 방향성과 비전에 대한 설명들로 부스가 채워졌다. 솔직히 말할까? 누가 비행기 열 몇 시간 타고 날라와서 신제품도 아닌 홈페이지에서 봐도 될 이야기를 부스에서 보고 싶겠냐고. 삼성 부스는 그냥 훑으면서 바로 나왔다. 왜 이런 노잼 사태가 벌어졌을까? 역시나 관련 지식 쥐뿔도 없는 입장에서 사견을 펼쳐보자면 원인은 잘난 자식이 너무 많다 라고 본다. 삼성은 씨이에스에 내보낼 걸출한 완제품 사업부가 많다. 아이티 사업부나 가전사업부, 모바일 사업부처럼 자산에 나름 방귀 좀 세린다는 자식들이 셋이나 있다. 엘지처럼 가전 원톱으로 치고 나가면 씨이에스에서 방향성 제시와 통일된 브랜딩을 하기도 훨씬 쉽겠지. 그 하나에 맞춰 포장과 내부 상품을 힘줘서 통일성 있게 구성하면 되니까. 근데 삼성은 이거 밸런스 맞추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다. 어떻게 무자르듯이 딱 삼 등분 할 수 있겠어. 분명히 한쪽으로 쏠린다고. 둘도 아니고 셋이면. 게다가 이번에 이 세 개의 사업부를 디엑스인가 머시갱인가 하는 하나의 사업부로 통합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 하나 됐어요, 하하하하 하는 행복 시너지를 보여주고 싶은 욕심에 탄생한 게 초연결이라는 무리수 컨셉이 아니었나 싶다. 모바일은 자체 언팩 행사로서 신제품을 보여주고 있고 씨이에스 같은 이런 행사에서 실체로서 빛을 발휘할 건 역시나 가전인데 가전만 신제품들 대거 보여주자니 통합된 사업체의 모양새가 안 나올 것 같고 결국 제품 모조리 빼! 사태가 벌어지지 않았나 하는 소설을 찌끄려본다. 뭐 들리는 이야기로 비공개 삼성가전 부스를 따로 운영했다는데 아마 가장 아쉬운 건 역시 삼성 가전사업부였지 않았을까 하는 뇌피셜로 올해 씨이에스 삼 일 대전 중계평을 정리해본다. 결론평! 자, 이상 남들은 회사 돈으로 다녀오는 씨이에스 내 돈 칠백만 원 꼬라박고 다녀온 귀곰이었대. 혼자 가니까 너무 빡세더라고. 내년에는 누가 꼽사리로 좀 껴주라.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시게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